안녕하세요. 행복한 꽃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광명에 있는 쪼꼬앤 마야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새롭게 아주 신상 아이들이에요. 여기 없는 다육들을 사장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그전에는 이제 여기도 재배를 하시기 때문에 재배하시면서 싸게 드리는 다육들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오늘은요, 특별한 세트입니다. 새해 맞이 특가고요. 가격들이 엄청나게 <laughs> 저렴하게 여러분께서 저렴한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품종들로, 고급 품종의 명품들로 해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색깔도 너무 예뻐요. 색깔도 보시면 이렇게 보라보라, 빨강빨랑, 빨강빨강, <laughs> 노랑노랑, 그리고 요거는 좀 빛이 나는 이 품종도 대단한 품종이고요. 홀리데이 여러분 아시죠? 요런 품종, 빨갛고 노랗고 젤리화가 되는 품종들, 그리고 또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요런 품종들로 해서 총 15종을 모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주 착한 가격에 여러분께서 데려갈 수 있도록 최저 맞춘 가격으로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특별한 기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이제 오늘 소개되는 다육들 요 품종 그대로 가져가시려면 이제 더 높은 가격에 여러분께서 데려가실 수 있고요. 요렇게 세트로 해서 이렇게 최대한 진짜 맞춰드릴 수 있을 그런 가격으로 낮추고 낮추고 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택배비는 <laughs> 빠져야 되겠다라는 그 의견에 이제 모아갖고 이 가격에 이제 책정이 되었는데요. 오늘 세트 가격 대박이에요. 먼저 15종을 이제 구성을 맞춰주셨고, 가격은 이제 이거 다 보여드린 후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거는요, 여기 비발디라는 품종이에요. 비발디입니다. 창입니다. 여기 쪼꼬앤 마야다육이는요, 군생들보다는 이렇게 목대가 길게 나지 않는 이렇게 낮게 자라는 품종들로 해서 맞춰주시는데요. 오늘은 대부분의 다육들 농장에서, 여기서 사장님께서 키우신 거 말고 농장에서 데리고 와가지고 그 농장가에 조금만 플러스 된 거예요. 그 가격에 맞춰 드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서 데려가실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이거 보여드릴게요. 비발디라는 품종이에요. 비발디 창입니다. 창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굉장히 짧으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그 소토 길이는 이렇게 길이가 있습니다. 요거 7cm 8분에 들어가 있지만 훨씬 더 사이즈는 좋고요.
이렇게 빨간색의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수형이 다 똑같지 않아서 지금 빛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덜 들어간 것도 있어요. 같은 품종입니다. 같은 품종이고, 사이즈는 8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빨간색의 진한 라인과 잎장색이 붉은 톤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피멍으로 들어오고 있죠. 요거 사이즈 아주 좋아요. 비발디라는 품종이고, 요것도 여러분 최저 가격 10,000원인데 오늘 세트 가격 10,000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데려가실 수 있고, 이런 이제 가격은, 이런 가격으로는 여러분 이제 구매하시기 힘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가봐야 알겠지만 지금 그런 이야기가 농장에서부터 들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전해드리는 거고요. 비발디 첫 번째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굉장히 잘 달궈진 잎장 색깔이 붉게 다 나오고 있는 비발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신상이에요. 까망인데 신상. 가운데 이렇게 젤리로 바뀌어지는 거고, 보라색이 빛이 나죠. 빛이 납니다. 요거 2두로 거의 다 되어 있고 외두는 좀 사이즈가 큽니다. 오시리아 루비라는 신상입니다. 여러분 요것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보면은 2두, 3두 색깔 좀 덜 들어온 거는 요렇게 연한 보라색이지만 요렇게 진하게 다 들어올 그런 품종들이에요. 와, 색깔 너무 이쁘죠? 요렇게 지금 빛이 납니다. 보라색에 진한 색깔로 해서 이렇게 젤리화가 되는 까망 시리즈지만, 까망 시리즈는 흑장미 색깔로 해서 붉은 톤의 그런 그 젤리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거는 보라 톤의 젤리가 돼요. 너무 멋있죠? 사이즈도 너무 좋고 그 외두보다는 군생들이 많이 이렇게 있고요. 요 품종도 들어갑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훨씬 10,000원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여러분께서 사셔야 되는 오시리아 루비라는 품종이에요. 요게 이제 세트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석양입니다. 석양도 이름을 왜 석양이라고 지었을까요? 여러분 석양 노을 아시죠? 그 빛깔이 난다 해서 이게 이름이 석양이라고 지어진 거예요. 빛깔 지금 빨간 톤으로 해서 이것도 라인보다는 전체 잎장의 색깔이 보여지고 손톱 끝은 빨갛죠. 이렇게 빨간 빛깔의 손톱 끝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 철화도 중간에 <laughs> 보이네요. 저런 철화도 있고, 여기 지금 색깔이 실제 색깔보다는 좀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석양입니다. 이렇게 석양 노을처럼 아주 진한 빨강색의 빛깔을 보여주는, 그리고 그 진한 빨강이 어두운 빨강이라 보다는 밝은 빨강, 태양이 지고 있는 그런 석양처럼 그런 빛깔을 낸다 해서 이름을 이렇게 지어진 거고요. 요것도 들어가요. 사이즈도 좋아요. 보통 8cm 이상 되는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가격 이런 것도요, 10,000원 훌쩍 넘는 가격으로 단품 가격으로 사시려면 그렇게 사셔야 된다는 석양입니다. 석양도 오늘 들어가 있고요. 와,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 로라클론이에요. 대박 아니에요? 세상에 이거를 이 가격에 어떻게 사시냐고요. <laughs> 못 사죠. 절대로 사실 수 없는 로라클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모여져 있는 거고요. 이렇게 모여져 있는 거고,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금빛도 들어가 있어요. 빛이 나는 이 아이도 지금 윤기가 나는 백분이 없는 그 로라클론. 로라클론은 큰 대품에서부터 해서 A타입, B타입으로 해서 소개가 많이 됐었죠. 그 품종입니다. 키워놓으면은 이 얼굴이 아닌 전체 보라색의 빛감을 진하게 올려주는 전체 입장 색깔이 나오죠. 로라클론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8cm 이상 되는 사이즈로 로라클론도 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홀리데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홀리데이도 많이 소개가 됐어요. 근데 오늘 여기 이 아이는 금빛이네요. <laughs> 금이 들어가 있는 홀리데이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이고 있고요. 요것도 봉우리처럼 모아지면서 손톱 끝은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진하게 물 들어온 거, 맑게 들어왔네요. 맑게 들어온 홀리데이도 이렇게 있어요. 색깔이 좀 다릅니다. 요거 좀 굳혀진 아이 색깔이 맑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요 봉우리같이 수형을 만들어내고 있는 요 홀리데이는 좀 오래된 묵은둥이 다져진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사이즈가 커요. 요 아이도 이제 같은 품종이고 같은 농장에서 데리고 온 거예요. 요거는 더 큽니다. 초록빛이 많이 있는 대신에 사이즈가 더 큰 똑같은 품종이에요. 홀리데이도 오늘 들어갈 거예요. 요것도 여러분 10,000원이 넘는 가격에 사셔야 되는 그런 홀리데이, 요거 오늘 품종에 들어갈 거고, 홀리데이는 너무나 좋아하셔갖고 있어도 또 갖고 싶은 다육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고요. 그 다음에 불새가, 와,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색깔이 정말 빨갛게 지금 들어오고 있고, 손톱 끝은 날카로우면서 아주 뾰족하죠. 요것도 제가 이렇게 뽑아서 보여드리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색깔 보세요. 선명한 빨강에 이렇게 물듬이 끝자락부터 이렇게 들기 시작합니다. 요런 거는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불새도 오늘 들어가는데 요 아이 사이즈 아주 좋고요. 여러분 그 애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다 달궈지나요? 뒤에 보면 이렇게 물듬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불새 불났습니다. <laughs> 완전 불났어요. 새의 깃털 같은 모양이고 빨간색의 빛감으로 올려준다 해서 그렇게 이름을 지어진 건데, 불새도 오늘 들어갑니다. 가격 대박입니다. 오늘 새해 첫 그 사장님께서 세일을 해서 특가로 해서 세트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런 품종들이 들어가는데 가격이 놀랄 노자예요. <laughs> 저도 놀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콜리. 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콜리 또 여기 들어갑니다. 가격은 뭐 여러분 요거 키워놓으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아실 분 있으십니다. 많이 있으세요. 요것도 보라색의 빛감으로 내주는 거고, 대품을 여기서도 많이 소개가 됐어요. 큰 대품도 가격이 엄청나게 우리가 생각할 때 뛰는 이런 사이즈보다는 더 크죠. 한 10cm, 20cm의 사이즈의 콜리는 수형도 멋있고 빛감도 멋있지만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laughs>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 얘기 시작을 했는데요.
콜리예요. 콜리 보라색의 빛감 이렇게 놔주고 있고, 보시면 동글동글 환엽이고요. 외두보다 이 아이도 외두도 있지만 이렇게 쌍두 그리고 군생들 자구가 많이 나와 있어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요 아이가 오늘 새 특가로 이제 데려갈 아이예요. 요것도 들어갑니다. 콜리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보라색 빛감 보여드리는 콜리. 콜리도 오늘 품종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메비우스 금인데요. 다 다져졌어요. 이것도 엄청나게 예쁜 색깔 지금 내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손톱 끝은 밝은 빨강으로 지금 색깔을 내주고 있는 불새. 뒤에 입장 색깔 보세요. 이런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메비우스 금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사이즈 좋아요. 7cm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훨씬 더 크고요. 아주 풍성하고요. 색깔도 너무 예쁘게 들어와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메비우스 금. 오늘 품종에 들어갈 거예요. 총 15종이에요, 여러분. 요것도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캔버라 마리아는 여기 이제 쪼꼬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노란 얼굴에 지금 빛감 엄청 많이 잘 올라왔죠. 요것도 노란 빛깔의 입장 색깔과 안쪽으로 모아지는 손톱을 가지고 있는 캔버라 마리아 색깔 손톱. 와, 멋있습니다. 요 아이가 들어가는데 여기 같은 아이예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더 크죠. 여기 색깔 들어온 것보다는 더 큽니다. 뒤에 있는 아이가. 이거는 캔버라 마리아라는 품종이고, 여기 쪼꼬에서만 상표가 등록이 되어서 여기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 이 캔버라 마리아, 이거는 정말 특가의 특가입니다. <laughs> 엄청 저렴하게 오늘 구성에 이 아이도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요것도 오늘 세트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블랙팬서예요. 블랙팬서도 보시면 이렇게 색깔 보세요. 이렇게 맑은 빨강으로 해서 뒤에 입장 색깔 이렇게 다 나오고 있고요. 수형도 너무 멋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사이즈가 훨씬 포트보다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색깔을 이제 분갈이 하셔서 여러분께서 다지시면 되시는 거고요. 블랙팬서도 큰 아이를 제가 봤거든요. 이 아이도 맑은 색의 빛감으로 해서 그렇게 내어주는 거고, 붉은 톤에 이런 색깔을 주는 거예요. 요거 블랙팬서 창입니다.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청포도가 있습니다. 청포도도 큰 아이, 여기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 색깔 보세요. 엄청 맑은 노란 빛깔의 색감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청포도 금입니다. 금기가 있어요. 모두 맑은 연두색에 지금 빛깔을 내어주고 있고, 보시면 여기 금기가 다 있다는 청포도 금이에요. 금, 청포도라고 할게요. 이렇게 붉은 톤의 입장 뒤에 색깔도 나오고 있고요. 손톱 끝은 빨강색으로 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것도 7cm 포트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요 뒤에는 붉은 톤의 빛감 맑은 색이죠. 이렇게 색깔을 내고 있어요. 저 끝에는 철화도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청포도입니다. 청포도도 들어가고요. 오늘 15종 중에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돌기마리아 금이 세상에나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돌기마리아 돌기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것도 하나 이거 좀 작은 거는 환엽 돌기마리아예요. 그러니까 환엽은 잎장이 더 짧아지면서 동글동글해지는 게 환엽이거든요. 그거하고 거기 이제 사이즈가 이게 더 작고요. 요거는 이제 뒤집어지면서 커지는 손톱끝이 좀 날카롭죠. 지금 돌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돌기 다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이즈 좋습니다. 요런 건 한 10cm 정도 될 것 같고, 환엽 돌기 마리아금은 조금 작습니다. 그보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돌기 마리아금 세상에나 이것도 이거는 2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많이 내렸다 해도 그 정도 넘게 최저 가격이 2만원이라는 뜻입니다. <laughs> 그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돌기 마리아 금도 오늘 세트에 들어갑니다. 15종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프랭크 스포클론이 있어요. 큰 사이즈는 제가 보여드렸어요. 지난번에 세트에서 이제 세트로 소개드릴 때 18cm, 한 17, 8cm 정도 되는 완전 대품 맑은 빨강으로 해서 온통 다 전체 다 빨강으로 물을 들여주는 프랭크 스포클론 여기 있습니다. 사이즈는 요게 작죠. 조금 작습니다. 이게 그래도 10cm는 넘는 사이즈로 보여져요. 보니까 이렇게 색깔은 아직 덜 들어왔는데 맑은 빨강으로 해서 이 아이도 이제 색깔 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뒤에 잎장 색깔 나오죠. 요런 빛깔로 나올 겁니다. 요 아이도 들어가요. 세상에 이거를 10,000원도 안 될 금액에 오늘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프랭크 스포클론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와인이에요. 와인, 레드 와인. 와, 레드 와인 색깔 나온 거 보실래요? 이것도 사장님께서 엄청 예쁜 모주를 데려다가 여기서 키워낸 거거든요. 이렇게 색깔 나와요. 이거보다 이제 맑은 톤으로 더 진하게 나올 거고, 그 어두운 탁한 빨간색이 아니더라고요. 레드 와인을 제가 이제 물 들어진 거를 봤거든요. 완벽하게 물 들어놓은 거. 그랬더니 주황 톤에다가 맑은 빛깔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게 레드 와인이에요. 이게 레드 와인, 요 아이도 들어갑니다. 요 아이도 오늘 세트에 집어 넣으셨고, 그 다음에 제니퍼. 와, 이거 제니퍼는 어떻게 해요? <laughs> 세상에 사이즈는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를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에 여러분께서 대가십니다. 제가 알기로 이거 30,000원 정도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를 넣습니다. 요거 제니퍼. 짧은 환엽에 나중에 이 손톱 길이도 있지만 요렇게 지금 다져지고 있는 거 금기도 살짝 있고요. 요 아이 나중에 주황빛에 연한 뒤에 잎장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짧아집니다. 잎장은 짧아지면서 그게 붙여지는 제니퍼도 고급종으로 해서 사이즈 키워놓는 거는 정말 가격이 10만원 이상 판매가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제니퍼까지 다 소개해드렸어요. 모두 15종입니다. 15종 이렇게 제니퍼랑 레드 와인이랑 프랭크 스포클론도 이렇게 좋은 아이를 세상에 오늘 새 특가로 해서 세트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가격으로 정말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러분께서 데려가실 수 있어요. 이런 품종들을. 요거 이제 분갈이 하셔서 키우시면요, 지금보다 훨씬 더 멋진 빛감으로 나와줄 거고, 그리고 절대 후회하지 않은, 괜히 샀다? 이런 후회 없을 겁니다. <laughs> 그렇게 그 사장님께서 그래서 그런 품종들로 멋진 빛감들로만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모아갖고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캔버라 마리아고, 이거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빨간색이죠. 나 메비우스 금 저는 초록색으로 나온 거 많이 봤어도 이렇게 붉은 톤의 또 메비우스 금 <laughs> 여기서 구경을 하게 됩니다. 콜리 대박이죠, 여러분. 콜리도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빛감도 지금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뒤에 잎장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와, 이것도 대박이에요. 이것도 세상에 3만원 이상 가는 그런 품종인데 세상에 여기다 넣으셨고, 불새 대박. <laughs> 색깔 보세요. <laughs> 너무 이뻐요. 손톱끝도 너무 이쁘고, 이렇게 좀 일반 잎장이 좀 얇은 게 특징인데, 이렇게 빨간색이 빛감이 좋아서 불새도 많이들 좋아하시고요. 그 다음에 홀리데이, 나중에 이렇게 맑은 톤의 이렇게 빛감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모아지면서 수형은 그렇게 만들어내는 홀리데이도 있고요. 로라클론도 대박이죠. 세상에 로라클론 <laughs> 어떻게 새 특가로 이제 사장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석양, 노을 지는 그런 빛을 닮았다 해서 이렇게 이름이 지어진 거고, 잎장도 요 아이도 약간 뒤집어지는 그런, 보시면 이렇게 활짝 펴지죠. 꽃처럼 봉황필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요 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자주색으로 붙여지는, 너무 이쁘죠. 색깔 보세요. <laughs> 오시리아 루비라는 요 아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비발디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전체 서 있는데, 와, 색깔이, 와, 이거 어떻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요게 오늘 세트로 다 들어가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샘플로 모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들어가는 거 15종으로 되어 있어요. 총 15종으로 되어 있고, 새해 맞이 여기 보시면 파격 특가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써 놓으셨고, 15종 13만원. 이것도 가격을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진짜 하나에 이제 10,000원대로 가져가시는 것도 엄청 싼 거예요. 15만원으로 이제 했다가 조금 더 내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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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13만원으로 된 거고, 최저 가격입니다. 진짜 완전 사장님께서 농장가보다 진짜 얼마 차이 안 나요. 그렇게 지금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15종 13만원, 최소 가격이 10,000원이고 그에 2만원이라고 써놨는데요. 콜리나 저 돌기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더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쪼꼬 앤 마야다육 이렇게 써놓으셨고요. 여기 품종 소개해드린 거 다 있어요. 레드 와인 여기 들어갔고요. 제니퍼도 세상에나 이렇게 멋지게 굳혀진 아이 10cm가 넘는 사이즈로 여기 샘플로 넣어주셨고, 그다음에 블랙팬서도 있죠. 이 아이 들어가죠. 프랭크스포 클론입니다. 프랭크스포 클론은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세트에 들어가 있었죠. 요거예요. 요거 똑같은 거예요. 사이즈 조금 작습니다. 얘가. 요게 잎장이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일곱 개라면 이거는 둘, 셋, 여섯, 여섯 개 정도 되네요. 6개, 7개, 저게 8개.
보시면 요거 10cm 넘고요. 석양 보여드렸죠. 멋있죠. 이 아이도 수영. 그 다음에 홀리데이도 들어가 있죠. 청포도도 이렇게 멋져요. 색깔 보세요. 맑은 톤으로 나와 있고, 콜리는 여기는 조금 적당한 보통 수준의 <laughs> 콜리를 넣으셨습니다. 보라색 빛감을 놓여주는 넓은 환엽으로 바뀌죠. 나중에 돌기마리아금 환엽 돌기마리암을 여기다 넣으셨어요. 환엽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 넣으셨고, 불새도 이렇게 놓으셨어요. 아, 빨간색의 빛감이 매력이죠. 그 다음에 비발디 보셨고요. 첫 번째로 이제 제가 보여드렸고, 캔버라 마리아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메비우스 금도 이렇게 들어갔고, 로라클론. 와, 로라클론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 가격이 어떻게 해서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이 8,000원대 여러분께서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오시리아 루비라는 품종이에요. 와, 자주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 15종이에요. 15종인데 13만원. 그러면 진짜 10,000원도 안 되는 이런 거를, 이거 지금 로라클론 들어가 있죠. 콜리, 이 캔버라 루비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거 오시리아 루비도 훨씬 높은 가격인데 여기다 넣으신 거고, 제니퍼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돌기마리아 그 불새 다 <laughs> 이렇게 해서 아주 고급 명품으로 해서 새해 첫 특가로 해서 파격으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렸고, 주문은 이제 사장님께 하시면 되시고요. 요거 받으시면 이제 분갈이 바로 하셔도 되시지만 좀 두었다가 해도 돼요. 그렇게 해갖고 분채로 아마 보내드릴 겁니다. 사장님께서 요새는 쪼꼬의 마야다육에서도 분채로 여러분께 배송이 되거든요. 이렇게 받으셔서 분갈이 하셔갖고 키우시면 되시고, 이렇게 많은 15종인데 여러분 13만원. 가격 너무 좋은 가격입니다. 이게 명품 고급으로 해서 여러분 품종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여기에 비교 대상이 없어요. 사실 이게 이 가격에는 단품으로 이거를 어떻게 이 10,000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laughs> 사시겠습니다. 단품으로 못 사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성을 만들어 주셔서 랜덤이 아닌 고정 세트로 이렇게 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새해맞이 첫 특가로, 파격 특가로 해서 쪼꼬앤 마야다육에서 보여드린, 준비해 주신 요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고, 가격은 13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모여져 있는 다육도 보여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이거? 빨갛고 노랗고 보라색도 있고요. 젤리화가 되는 품종. 와, 너무 멋있어요. 너무 화려하고 <laughs> 너무 예쁘고, 이렇게 모여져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쪼꼬앤 마야다육에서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거고요. 여러분 오늘도 득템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